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우주만물 창조신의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거짓 우주만물 창조신, 뭐 천지만물 창조신, 미륵불, 뭐 재림예수, 삼위일체 하나님 다 갖다 붙이고 있는 자죠. 공중부양한다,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이 자인데, 이 자를 보게 되면은 가스라이팅에 아주 굉장히 능합니다. 이 심리적 지배 기술이죠. 예, 가스라이팅. 그래서 본인을 우주, 이 만 우주를 다 창조했다. 네, 그리고 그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이 물, 만물을 다 창조했다. 이렇게 하면서 가스라이팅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자의 말에 속아가지고 뭐 천국 티켓을 300만 원에 산다든지, 또는 대천사를 1억에 산다든지, 축복을 100만 원에 산다든지, 또는 이자가 뭐 부동산이라든지 또 각종 뭐 어떤 언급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한 신뢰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유튜브가 계속 올라오죠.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오면서 이것도 하나의 이제 가스라이팅으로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자기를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이게 먹혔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다 뺏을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동아일보에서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가스라이팅은 타인을 심리적으로 지배하고 조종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래서 사이비 종교단체는 가스라이팅의 특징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집단이다라는 거예요. 교리를 세뇌하는 것은 물론 가스라이터, 그러니까 교주죠. 바라는 대로 신도들이 열심히 다 하도록 만드는 거죠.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신도들은 인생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사이비 교주는 피해자가 완전히 주체성을 잃을 때까지 심리적 통제 강도를 높인다라는 거예요. 주체성이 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겠죠. 자의식이 있고 주체성이 있으면 가스라이팅을 안 당하니까 주체성을 잃을 때까지, 그러니까 나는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재림예수고 미륵불이고 정도영이고 뭐 해가지고 계속 그 사람들의 영적인 환상세계를 지배해가지고 주체성을 완전 상실하게 하고, 당신들은 IQ가 100단이다, 나는 430이고 당신들은 피조물이고 나는 신이다, 이거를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체성을 잃을 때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종교 단체에만 의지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뭐 병원도 필요 없는 거죠. 네, 본인들이 썩지 않는 우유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믿게 만들고, 뿐만 아니라 모든 진리는 자기가 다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의 종교만 믿게끔 오직 자기만 우주만물 창조신으로서 권능을 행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 단체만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또 가족 등 타인으로부터 고립시킨다. 근데 이제 이자가 뭐 공중부양한다고 TV 나와가지고 손바닥으로 바닥에 짚고 이렇게 올려요. 그거 보고 사람들이 그냥 웃어버리죠. 그런데 이 가족이 그 사람을 우주만물 창조신으로 믿고 가서 절을 4번 하고 돈을 갖다 바치고 그러면 그 가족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가족관계 끝나는 거예요. 네, 그거 자체가 하나의 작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는 축지법 쓴다 막 하고 그 사람들이 웃어버립니다, 그냥. 그런데 뒤에서는 절 4번 시키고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천국 티켓을 300만 원을 산다? 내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한다? 내 딸 아들이 그렇게 한다? 내 형제가 그렇게 한다? 그럼 미친 사람으로 생각하지 정상적인 사람으로 생각 안 하죠. 이렇게 되면 고립이 되는 거예요, 고립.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삶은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른 신도들이 집단으로 가스라이팅에 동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집단 가스라이팅이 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사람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집단 가스라이팅을 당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가족, 연인, 친구, 직장 동료 등 개인적 관계에서 일어나는 가스라이팅보다 훨씬 강력하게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로빈스턴 미국 예일대 의과대학 부속 예일 감정지능센터 부소장에 의하면은 이 가스라이팅이 3단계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1단계는 불신으로 피해자는 가스라이터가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혼란과 괴로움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처음에는 아, 내가 뭐 우주만물 창조신이야, 내가 재림 예수야, 막 이러면은 혼란을 느끼겠죠. 응? 이게 뭐야? 뭐 내가 UFO를 타고 무슨 자기들이 설정한 천국에, 응? 뭐, 응? 단시간에 갔다 오고 막 이런 발언하면은 좀 뭔가 혼란하고 괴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기 방어. 네, 온종일 상대방의 한 말을 되새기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말이 정말 맞을지도 모른다라는 혼란이 증폭되면서 괴로움과 절망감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진짜 우주만물 창조신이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3단계, 피해자는 가스라이터와 좋은 관계로 지내기 위해 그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자신을 억압하는 상태에 이른다. 그러니까 본인을 억압하게 되고 저 사람이 대통령 될 수도 있어, 황제가 될 수도 있어, 우주만물 창조신이야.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견해를 그대로 수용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이비 단체들을 보게 되면은 교주를 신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시작이죠. 네, 그리고 우리 교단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러면서 거액의 헌금을 요구하고 성적으로 착취하며 본 모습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들, 가족, 친구 등 외부 세계와 철저히 고립시키면서 종교단체에 더 의존하게 만들고 본격적인 세뇌 조작 통제가 시작되면서 의사결정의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결국에는 주체성, 주도성 이런 것들을 다 잃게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유사한 겁니다. 유사한 거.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이렇게 제가 많은 전문가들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웃어요. 웃으면서 그 사람을 누가 우주만물 창조신으로 인정을 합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 피해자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피해자들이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면 쪽팔린 거예요. 창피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잘못하고 말지, 내가 잘못했다고 치고 말지, 이렇게 그냥 해버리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가스라이팅 전문가, 가스라이팅의 신, 이 가스라이팅의 신이 가스라이팅을 전개하게 되면 거기에 또 주변에서 부역자들과 신도들이 집단 가스라이팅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서 견뎌낼 사람들이 없어요. 네, 결국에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도 이 속아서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주만물 창조신에게 대천사 1억을 주고 산 사람들, 또 천국 티켓 300만원, 또 이 축복을 100만원에 주고 산 사람들, 또 각종 뭐 부동산이라든지 각종 돈과 연관되고 추행과 연관된 의혹들, 이런 걸 봤을 때 사람들이 아, 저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다 있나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피해자죠. 피해자. 피해자를 비판하면 안 되죠. 가해자를 비판해야 돼. 가해자. 그래서 가해자는 가스라이팅의 아주 전문가다. 최고 전문가. 아주 신의 경지에 올라와 있는 그 정도의 경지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라든지 또는 자녀, 뭐 일가, 친척들이 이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다 함께 이 마음 아파해야지 그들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참 안타까우니까 막 비난도 하고 사람들이 그렇지만 사실상은 피해자다라는 거예요. 정치도 마찬가지죠. 네, 좌파 우파 해가지고 그냥 막 가스라이팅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좌파 우파 나눠놓고 계속 싸우고 있죠. 정치꾼들은 보세요. 네? 어제 그냥 국힘 사람이 오늘의 민주당이 되고 또 어제 민주당 사람이 오늘의 국힘이 되고 자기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왜? 자기들은 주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들은 좌파다 우파다 나눠놓고 그냥 계속 싸움 붙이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자기들이 지배하기가 편한 거죠. 이 정치나 종교나 결국에는 선량한 사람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가스라이팅 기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